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백제의 살아있는 역사를 여러분들께 한 움큼 나눠드리려고 찾아오게 된 노가현입니다. 여러분들은 백제라는 단어를 듣는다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제가 오늘 웅진 백제 시기를 대표하는 왕성인 공산성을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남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백제의 숨결을 담은 공산성은 현재 공주에 위치해 있고요. 세계유산을 품은 높은 가치를 지닌 도시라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성곽길을 따라 걷다 보면 금강을 낀 공주시를 한눈에 볼 수가 있어 산책을 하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예요. 공주에 언젠가 걸음을 하게 된다면 천천히 걸으면서 백제의 숨결을 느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 개 귀엽다.
그리고 성 안쪽 자연에 숨어든 청설모 친구도 있답니다. 공산성 내부에는 동서남북을 지키는 문들이 존재하는데요. 동쪽에는 영동루, 서쪽에는 금서루, 남쪽에는 진남루, 북쪽에는 공북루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은 진남루고요. 공산성의 남문이며 토성이었던 공산성을 조선시대의 석성으로 다시 쌓으면서 건립한 건물로 조선시대에는 삼남의 관문이었습니다. 백제의 나라 색은 황색이라고 하는데요. 알고 계셨나요? 백제시대 사람들은 황색을 우주의 중심이 되는 색으로 생각하여 중히 여겼다고 합니다. 걷다 보니 아직도 공사 중인 곳이 있었는데요. 현재 성 내에는 추정 왕궁지가 존재해 이를 발굴하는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약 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성인데 아직도 그 과거에 대한 유적들이 새로 발굴된다는 사실이 신기하기도 하고 현재 발굴되는 왕궁에서는 어떤 새로운 사실들이 우리들을 놀라게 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시는 건물은 임류각인데요. 백제의 동성왕 많이 들어보셨죠? 이 건물은 동성왕 이십이 년 왕궁의 동쪽에 건축한 건물로 신하들의 연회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과거 그대로 보존된 건물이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에 산성에서 발굴 조사된 추정 임류각지의 구조를 근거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새로 복원되었습니다.
어, 되지.
어, 예쁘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임류각과 자연의 어우러짐을 몸소 체험하니 그 순간만큼은 제 자신이 정말 그 시대에서 살아 숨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기 임류각 너머 보이는 건물이 보이시나요? 사실 건물이 아니라 비석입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이 비석은 명국 삼장비라고 하는데 정유재란 때 외적의 위협을 막고 선정을 베풀어 주민을 평안하게 하였던 명나라 장수 이공, 임제, 남방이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송덕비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광복루라는 곳인데요. 공산성에서 공주 일대가 한눈에 다 들어오는 가장 높은 전망대가 바로 이곳입니다. 광복루는 원래 지금의 이 자리가 아니라 북문인 공북루 옆에 있었어요. 그곳은 충청감영에 소속된 군사가 주둔하던 중군영이란 곳이었는데 일본에 의해 군대가 강제로 해산되었을 때 중군영도 폐쇄되어 그 쓰임새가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러나 광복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공주를 찾은 백범 김구 선생님은 나라를 되찾은 것을 기리는 마음에서 광복루라고 다시 이름을 바꾸어 주셨답니다. 지금까지 백제의 공산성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이 듣기에 지루하지 않고 쉽게 설명하느라 놓친 부분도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데요. 제가 설명한 것 이외에도 공산성의 매력은 무궁무진하고 자세히 알아갈수록 더 깊게 빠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공산성에 직접 찾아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